이렇게 살다가 죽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불쾌함도 세상이 주는 선물이니 걱정마저도 고맙게 받아들여라. 앞선 내용에서 더 이어가 보자. 그럼 이렇게 살다가 죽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당신의 인생은 지금 어떤가? 평생 스스로 삶의 중심이 되지 못하고 다른 삶만 부러워하며 살다가 문득 이렇게 살다가 죽는 건가? 라는 뜨거운 열기 가득한 말에 우리의 생은 다시 바짝 마른다. 그리고 나는 왜 살고 있는가? 무엇을 추구하고 살아야 하며 그것은 내게 어떤 의미인가? 와 같은 수없이 많은 질문을 자신에게 아무리 던져도 인생은 쉽게 바뀌지 않는다. 질문 자체가 답은 아니기 때문이다. 그래서 나는 다양한 것을 버렸다. 여기에서 포기가 아닌 버렸다 라는 표현을 선택한 이유는 하고 싶지만 억지로 포기한 것이 아니라 더 원하는 삶을 위해 우선순위에 적혀 있지 않은 것을 버려서다. 포기가 아닌 선택이었기에 나는 내 삶에 만족할 수 있었다. 따라서 나는 비트겐슈타인이 그랬던 것처럼 언어 표현의 중요성을 매우 강조한다. 만약 내가 나는 원하는 것을 하기 위해 많은 것을 포기했다 라고 생각하면 포기한 만큼 잘해야 한다는 압박감과 잘 되지 않으면 어쩌지? 라는 고민에 빠져 사소한 것 하나도 제대로 해내지 못했을 것이다. 그가 불쾌함도 세상이 주는 선물이니 걱정마저도 고맙게 받아들여라 라고 말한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다. 모든 것을 선물이라고 생각하면 모든 것에서 배울 수 있다. 인생은 결국 선택이며 그 안에는 언어가 가득하다. 그래서 내 언어의 한계가 내 세계의 한계인 것이다. 필사할 문장. 이렇게 살다가 죽는 건가? 라는 생각이 들 때 반대로 이렇게라도 살아야 하는 이유를 찾아서 그 삶의 원칙을 추구하며 살아보라. 당장 당신의 내일이 달라질 것이다.